<clears throat> 일단 이번 판에는 피비 서버입니다. 피비 서버에서 이제 변경된 요 룬 보호막 강타 들고 사이온 해볼 건데, 여기 뭐가 바뀌었냐? <clears throat> 번데기인가? 아, 뭐였죠? 그 딜 주는 거, 아무튼 그 룬이 사라지고 이게 생긴 건데, 보호막 강타. 음, 보호막이 지속되는 동안 일에서 추가 마법 저항력, 방어력, 이거는 일에서 십까지예요, 레벨에 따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제 체력 계수와 함께 쉴드 계수까지, 체력 계수, 쉴드 계수만큼 쉴드를 쓴 다음에 다음 평타가 강화됩니다. 쉴드 쓰면 이제 주문검 효과를 받는 거죠. 광휘의 검. 음. 적 챔피언에게 다음 기본 공격 시 새로운 보호막 흡수량 팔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체력 계수만큼. 전 지금 체력이 없으니까 추가된 체력 표시가 안 되는 거고. 어, 아프다. 이를 배워서 그냥 팍팍 견제를 했어야 되는데 내가, 내가 실수했다. 이러면 블루 먹은 이득을 못 보는 거잖아. 우와. 아, 타워 뭐해? 저거 안 때려? 아, 잠깐만. 응. 반대쪽 치고 적치. 그래서 쉴드 있는 탱커 챔피언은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 지금. 어우야. 아, 까비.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내가 손해인데 이러면 텔이 없어가지고. 일단 그래도 뭐 카밀 빼고 괜찮은 건가? 이거 밤이 갑시다. 태워 없애자. 카밀 적폐 챔피언. <laughs> 일단 큐선마에 지금 데미지 십칠 들어갔는데 이거는 체력이 점점 증가하면서 데미지 많이 올라가가지고, 거기다 사이온 W는 최대 체력 계수죠. 그래서 아마 데미지 요거 수치는 점점 늘어날 겁니다. 안 빠져? 둘이 되게 남자의 싸움을 하시네. 점멸 없으신가?
한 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발. 나 쿨 조금만 빨리 돌았어. 이러면 이득인데? 이거만큼 지금 카밀 버리는 거잖아요, 라인. 거기다가 이거 타워 한 칸 깰 때마다 백육십 원 들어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거를 못 든 게 아쉽긴 한데 철거는 들 수가 없어요. 요 보호막 강타랑 같은 라인이라서. <clears throat> 일단 그래도 일단 백육십 원 확보. 아파.
인내심이
카밀님 포션도 안 들고 왔어. 이거 너무 저 약 잡아보는 거 아닌가요, 이거?
변화 없이 살았다면 넌 이미 실패한 거야.
나 그래도 좀 센데. 바로 뗐어야 되네.
선택지 둘이다.
와, 렙차 많이 난다.
아니면 틀리죠.
이거 제가 사이온을 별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킬각인 것 같은데 박치기만 잘 쓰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잡았네. 아, 미니언 한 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운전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누누는 그럭저럭 그냥 커브가 잘 되는데 걔 너무 힘들어, 사이온은. 아, 이거 한 줄 더 까면 좋은데. <clears throat> 한 줄만 더 까고 갑시다. 백육십 원이요? 안 깔 수 없지. 오케이. 이러면, <laughs> 이러면 사실상 카밀님이 뭐 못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미지 사십칠? 지금 칠이거든요? 플러스 칠? 요거 사면은 플러스 구. 이 대 몰랐네. 좀 별로 안 오르긴 한다, <laughs> 데미지가. <laughs> 너무, 데미지 너무 안 들어가긴 한다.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일단 그래도 보호막 지속될 때 추가 마방 방어력 있으니까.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쉴드를 쓴 다음에 평타를 못 때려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십칠에서 데미지 저만큼. 그렇게 막 잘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십몇 들어갔어 방금. 들어와. 카밀 들어와. 어허. 어허. 아, 나 근데 진짜 운전 너무 못하는데 나 될까? 어, 뭐야? 어? 왜, 왜 궁 쓰셨지? <laughs> 왜? 왜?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궁 왜 쓰셨지? 아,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
덕분에 잡았네. 아마 나 가는 거 가, 가둬두고 타워딜 넣으려고 한 것 같은데 그냥 보내는 게 본인한테도 좋, 좋았을 텐데 안 돼. 어? 안 돼. 태불망 때문에 데미지 들어갔어. 지금 데미지 십삼에서 체력 백오십 추가되면은 어? 일 증가하네요. 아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똑같네. 개수 진짜 낮나 보다 이거.
학살 중입니다.
루비 수정 사니까 데미지 아, 이 올랐다. 이.
학살 중입니다.
십오에서. 근데 이것도 사이온 일부러 이것도 들었거든요. 과잉성장? 미니언 먹으면은 피찬, 최대 체력 오르는 거? 어, 적용되네요. 아닌가? 레벨업 해서 그런가?
뛰어넘는 내 손바닥 아니.
아, 얄밉다. 태불망만 아니면 그냥 무시하고 때리는데.
아가씨의 더럽혔어.
한 번 더? 카밀님, 한 번 더 <laughs> 궁으로 막아주실래요? 와, 아. <laughs> 아주 발빠른 반응이었어요. 점멸을 쓸 줄이야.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선물.
하하. 요것이 탱커. <clears throat> 점멸 안 썼으면 아깐 죽었을 텐데. 나눠 먹으면 팔십 원이네요. 혼자서 먹으면 백육십 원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데미지 삼십팔 많이 증가했어. 아까보다. 여기다가 요즘 거드라 스테락이라고 했죠? 스테락 먼저 가야지.
도망치기?
요러면은 쉴드 쓰고 평타 때리면 데미지 사십삼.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쿨 타임을 생각해봐야 돼요. 쉴드 쿨 타임이 그렇게 짧은 긴 게 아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안녕히 주무세요. 그거 생각하면 나름 괜찮은 룬인 것 같은데, 공격적으로. 근데 요것도 이제 초반을 보기에는 데미지 기대하기가 좀 힘들고 중후반용. 어, 피 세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는 거 아니야? 살았네. <clears throat>
달려봤자 소용없다.
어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태블망 때문에 자꾸 어그로 끌려. 우와. 아, 까비. <laughs> 아, 저거 안 죽어? 진짜? 전진.
전장의 지배자.
레오나 좀 아쉬운데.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이구님. 음, 스테락 천육백 원, 천 원. 스테락 가고 거드라 가고. 아, 이거 십사 분 되면 참고로 저 포탑 사라집니다. 돈 더 주는 거. 체력은 그대로.
전장의 화신.
이 피로, 아, 카밀 죽었네. 계속 밉시다. 한 라인 더 밉시다.
더블 킬.
확실히 사이온 세다. 이걸 이제 거드라 스테락 가서 더 세다는 소리잖아요. 탱대고 딜대고. 육백 원 부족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도 난 탱커는 잘 안 맞아. 너무 답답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기지개 시원하게 핀다. 달, 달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자네. 음흠, 음흠. <clears throat> 그냥 bottom 그냥 쭉 밀고 끝내죠? 이거 너무 차이가 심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제가 팍팍 들어갈 테니까 다이브랑 깨면 될 것 같습니다. 빅토르 해봤는데 별로예요. 체력 계수 때문에 데미지 너무 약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진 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그냥 막 들이대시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버려. 어차피 안 막네. 일단은 초반에는 데미지 사십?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가 좀 잘 큰 편이잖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중간 정도인가? 킬이면 잘 큰 편이죠. 근데 이 정도 체템 가, 체력템 가고 데미지가 사십팔 정도면은 세다. 그래도 약간 패시브 평타딜 늘어났다고 하면 또 나쁘지 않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규 룬 써봤는데 초반에는 효과를 보기에 확실히 눈에 띄게 미미한 것 같습니다. 초반은. 후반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끝. 끝. 저 부패로 안 죽나? 안 죽네. 아, 스턴 걸려. 뻥. 텔도 있으니까 갔다 옵시다. 들어오면 잡아버리고 르블랑님이랑 같이. 아씨. 웃는 거 보소? 아, 나 저거 악의 여단님. 테락 나왔다. 또, 또, 또. 또 저래. 어. 하지마. <laughs> 저래.
승리.
하, 음, 모르겠네요. 진짜 극후반 가면은 좋아질 것 같다. 초중반은 딜 기대하기 좀 힘들다는 점. <clears throat> 근데 또 보면은 이게 룬 보여드릴 텐데 지금 그 딱히 뭐 다른 거 낄 게 없어요. 보면은 <clears throat> 생명의 샘 요 줄이거든요. 탱커 쪽이. 철거가 그나마 이제 프리시즌 되면은 포탑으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많아져가지고 철거는 좀 괜찮은데 생명의 샘은 잘 안 끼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보호막 강타를 들지 않을까 싶어요. <clears throat> 여기 아마 번데기였을 거예요. 처음에 에이디, 아 뭐지? 체력 육십 올리고 나중 가면 에이디로 전환시켜주는 거였는데 그게 사라지고 보호막 강타 생겨난 건데 아마 쉴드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이 들 듯? 들 게 없어서. 음, 일단 요번 영상 여기까지 합시다.